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선생님이랑 육 학년 이 학기 사회 이 단원 통일한국의 미래와 지구촌의 평화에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 먼저 시리아 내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시리아 내전 이전에는 시리아는 굉장히 평화롭고 예쁜 도시였는데 내전 이후에는 이렇게 황폐화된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이 내전이 일어난 원인은 독재 정치와 종교 문제 등 다양한 이유로 갈등이 일어나서 이것이 전쟁으로까지 이어져 온 것입니다. 이 전쟁의 결과 사진에서도 보았듯이 아름다웠던 곳이 황폐화되었고 많은 난민들이 생겨났습니다. 난민이란 말은 여러분들 한 번쯤 들어보셨을 것 같은데 난민이란 전쟁, 재해 등으로 어려운 처지에 빠져서 자기 나라를 떠나 머물 곳을 찾아 헤매는 사람을 이야기합니다. 이처럼 지구촌 갈등 문제의 심각성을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전쟁의 가장 큰 피해자는 어린이와 노인, 여자들과 같이 약한 사람들입니다. 또한 갈등 지역 어린이들은 폭격으로 건물이 무너지고 목숨을 잃거나 고아가 되기도 합니다. 먹을 것과 깨끗한 물이 부족해서 질병에도 쉽게 걸리고 집을 잃어서 헤매거나 학교를 갈 수 없는 상황에 처하게 됩니다. 이처럼 시리아 내전뿐만 아니라 지구촌에는 다양한 갈등이 일어나고 있는데 그 사례들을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의 갈등입니다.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은 이 가자 지구라는, 옆에 지도에서 보이시나요? 가자 지구라는 지역을 서로 자기네 땅이라고 우기고 있습니다. 또한 이스라엘은 유대교를 믿고 팔레스타인은 이슬람교를 믿고 있기 때문에 서로 종교가 달라서 생기는 갈등이 있습니다. 여기서 알 수 있는 사실은 갈등은 한 가지가 원인이 아니라 여러 가지가 원인이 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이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은 영토와 종교 두 개가 원인이 되고 있죠. 또 갈등이 깊어지고 지속될수록 대화의 가능성이 줄어든다는 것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나이지리아 내전을 알아보겠습니다. 내전이란 아까 시리아 내전에서도 내전이란 말이 쓰였는데 내전이란 여러 이해관계로 같은 나라 안에서 한 집단이 다른 집단에 대해 무력투쟁을 일으키는 행위를 말합니다.
여기 나이지리아 내전은 나이지리아는 천구백육십 년 영국으로부터 독립했지만 언어, 민족, 종교가 다른 이백오십여 개의 종족은 서로 협력하지 못해서 전쟁이 끊임없이 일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이 내전의 원인을 구체적으로 보면 식민지로부터 독립하는 과정에서 문화와 종교가 다른 부족들이 하나의 나라로 묶였기 때문에 계속해서 내전이 일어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메콩강 유역 갈등을 알아보겠습니다. 메콩강은 중국, 미얀마, 라오스 등 여섯 개 국에 걸쳐서 흐르는 강입니다. 그러나 중국이 메콩강 상류에 있는데 이 상류에서 댐을 건설해서 흐르는 물의 양을 조절하게 됩니다. 당연히 메콩강 주변 국들은 주로 벼농사를 짓기 때문에 물의 양 조절은 나라 간의 심각한 문제가 되고 큰 타격이 될 수 있겠죠. 그래서 구체적인 내전의 원인은 여러 나라에 속한 물 자원을 어느 한 나라가 많이 차지하려고 하기 때문이라고 볼 수 있고, 또 어떻게 보면 자기 나라만 생각하는 굉장히 이기적인 마음에서 비롯됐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우리가 지금까지 살펴본 이러한 지역 갈등이 전 세계에 어떠한 영향을 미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지역 갈등이 전 세계에 영향을 미치는 이유는 나라들이 서로 굉장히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지역 갈등에 영향을 받은 사례를 보면 유럽의 난민 문제가 있습니다. 시리아에서 난민이 발생하면 이 난민들이 다른 나라에 도움을 청해서 자신들을 받아달라고 하기 때문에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또 르완다의 내전은 주변 나라의 전쟁으로도 확대된 사례가 있어서 이러한 사례를 보면 지역 갈등에 전 세계가 영향을 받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또 구체적으로 우리나라에 미친 영향을 보면 우리나라에 마찬가지로 난민이 들어온다고 할 수도 있고, 또 전쟁 중인 나라에 우리나라도 군인을 파견하거나 구호품을 보내기도 합니다. 마지막으로 테러 문제가 굉장히 심각할 경우에는 우리나라 국민도 해외여행을 할 때 검사가 굉장히 철저해진다는 그런 일이 있어서 영향을 미칠 수 있고, 이러한 지구촌 갈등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갈등을 겪는 지역뿐만 아니라 다른 여러 국가와 연결되어 있어서 짧은 시간 안에 우리가 이 갈등을 해결하기는 어렵고 여러 사람이 해결하기 위해서 노력해야 합니다. 그럼 지금부터는 개념 확인 문제를 풀어보면서 오늘 배운 내용을 확인해 보세요. 여러분들 모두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